안 돼. 뭐가 정리가 안 돼. 자, 여기 그리고 값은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처리가 된다는 거야, 이게.
네.
값을 구하셔. 정리를 못 했잖아.
네.
하, 야, 이게 참 진짜 애매모호한데요. 뭘 하셔야 되냐면요. 요거를 분리해내고 보여, 보이셔야 돼요. 요거를 이하고 요렇게 하고요. 로그 삼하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전개하시면 아마 분명히 뭔가가 해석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게 일 더하기 로그 이의 삼이고요. 요거는 로, 요거 일부터 먼저 쓸게요. 일 더하기 로그 삼의 이가 되기 때문에 뒤에 있던 이 부분이 해석이 되게끔 해놨어요. 이걸 찾아내야 되는 거야.
음.
물론 밑통일을 하는 건 맞아. 근데 밑통일을 해서 어려우니까. 그럼 이거 전개해주면 일 플러스 로그 삼의 이고요. 전개하면 플러스 로그 이의 삼이고 이거와 이건 뭐예요? 역수관계죠?
네. 네.
역수니까 일이에요. 그럼 보여요 이제?
네.
뒤에 있는 이 지저분한 것들이 사라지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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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니까 얼마야 답은?
이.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쌤, 그, 그, 저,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삼 있잖아요.
예. 네.
저게 저 이의 이가 만나서 일 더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한 번 더 써줄까 이거?
음.
안 써줘도 돼?
아니, 네.
어. 그럼 여기도 이를 먼저 써주는 이유는 좀 규칙성을 좀 만들려고.
아,
어, 그것도 이제 규칙이 있으니까. 백칠십사 번. 조금 이따가 내 영어한테 여쭤볼게. 로그 이의 x 분의 일 더하기 로그 삼의 x 분의 일 더하기 로그 사의 x분의 일이 로그 x의 k 이렇게 됐어요. 자, 요런 거 볼 때 관점이 뭐냐? x가 그냥 똑같이 가고 있다는 거야.
네.
응? 근데 얘는 밑인데 얘는 진수 밑진이네.
네.
그럼 얘를 이렇게 뒤바꿔주면 얘 어떻게 바뀌어? 역수가 되니까 x의 이, 오 좋아요.
로그 x의 이,
여긴 x의 삼, 여기는 로그 x의 사, 그럼 로그 x의 k.
로그 사, x의 삼, x의 사, k의 사.
오, 여긴 바꿀 필요가 없죠. 우리 k 값 구해야 돼요.
네.
그럼 요거는 로그의 덧셈은 곱셈, 곱셈 이렇게 쓰면 안 돼.
곱셈.
가로 꼭 쳐놔야 돼.
네.
그럼 로그 x를 떼어낼 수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이 k 값을 구할 수 있죠. k 얼마예요?
이십사.
이십사. Good. 아, 좋아요.
음.
이건데 로그 A의 사 비 값을 물어봤어요. A의 사 비 이거의 값은 값이니까 값이 나오면 뭐라고 했어?
정수 자연수.
값이 나오면
정수 자연수.
정수 자연수 아니야. 그렇게 되면 안 돼.
숫자.
숫자가 구십구 퍼센트예요. 이렇게 얘기해야 돼. 그럼 누가 사라져야 돼?
네. 숫자.
문자.
아, 문자.
숫자가 사라지면 안 된다니까.
아,
숫자가 나와야 돼. 그럼 여기서 A가 누군지 알아야 되겠네. 그럼 여기서 A 오제곱은 얼마야?
이십.
이가 되죠?
네.
아, 네.
됐어요? 그럼 A는 얼마예요? 이의 오분의 일 제곱까지 왔어요. 찾아냈죠?
네.
여기일 거예요. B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팔.
팔.
지수 및 지수 이렇게.
일.
그럼 B는 얼마야?
네.
역수니까 팔분의 일.
팔분의 일.
됐네요. 갖다 넣어요. 로그 A에 A가 이의 오분의 일 제곱이고요.
이.
자, 사 비, B가 얼마야? 팔분의 일 가로.
일.
그럼 로그 이의 오분의 일에 여긴 이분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죠?
오분의
네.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여기서? 분수 싫은데. 여기다가 몇 제곱을 해라? 오 제곱.
오 제곱
여기도 오 제곱. 그럼 여기는 로그 이의 일이고 이의 마이너스 오 제곱이니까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죠. 네, 깔끔하죠? 첫째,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 아, 문자 없애기. 문자를 어떻게든 없애놓고 나서 고민을 좀 해보자. 그리고 값이라고 했으니까 출제자가 힌트를 너무 많이 준 거예요. 힌트는 뭐다? 아, 숫자가 나와야 되니까 문자가 사라져야 돼서 에이비의 값으로 정리하기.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칠십구 번으로 가죠. 혹시 이해가 안 되시면 앞에 쪽에 그 개념편을 조금 살짝 보고 와요. 까먹었으면.
네.
자, 구가 있고요. 어, 좀 도와줘야 되는데 잘 안 보여서. 로그 삼의 오?
이 로그의 삼의 오요.
흐릿하게만 보여가지고 정확히는 뭔지 못 읽어.
삼 로그 네, 삼분의 일의 사.
삼의 로그 삼분의 일이겠네. 어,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로그 삼의 이십이야?
이 로그의 삼의 이십이요. 네.
어. 그러면 자, 이거 해서 얘가 문제가 아니라 여기가 문제죠. 그래서 이걸 별이라고 놓고 한번 풀어볼게요.
네.
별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구성이 어떻게 돼 있어? 곱하기 빼기 곱하기 빼기 이렇게 됐으니까 안으로 들어갑니다. 로그 삼의 오의 제곱이죠.
네.
얘는 빼기 로그 아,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사의 세제곱으로 빼기 로그 삼의 이십의 이 제곱.
네.
자, 그럼 다시 정리해보면 로그 삼의 이거는 이십오예요. 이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니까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고 이건 어떻게 돼요? 나누기니까 이십 곱하기 이십 이렇게 돼서 가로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정리가 끝날 것 같아요. 사, 오, 이십.
사, 오, 이십, 오, 오, 오 이렇게 되냐? 그럼 로그 뭐만 남았어요?
사.
삼에 사만 이렇게 남았죠?
네.
자, 그러면 준식 들어갑니다. 구의 로그 뭐죠?
삼. 센터링? 아, 밑변환, 밑변환 공식.
아, 센터링은 아니에요. 밑변은 아니죠.
바꾼다고.
바꿔야죠. 바꾸면 사의 로그 삼의 구.
사의 로그 삼의 제곱.
요거 얼마예요?
삼의 제곱.
삼의 제곱이니까 이.
이요.
최종 답은 십육.
십육.
어, 끝나죠.
음. 선생님, 근데 저거 바꾸는 거 있잖아요.
네.
그 바꾸는 거는 잘 알아서 자기가 보고선 바꾸면 되는 거예요?
네. 답을 내라고 했으니까.
음,
문자가 있는 답이 좋아? 없는 답이 좋아? 없는 게 좋은 거야.
없는 거.
루트 사가 좋아? 이가 좋아?
이가
이. 그래. 자꾸 뭔가를 정리되면 해야 돼.
네.
그래서 수학이 이거잖아. 간단히 하시오, 정리하시오. 그런 거라고요. 값이니까 얘 또 보기가 아주 깔끔해요. 그러면 여기는 구고 여긴 삼이고 여긴 삼이야.
네.
그러면 나는 요렇게 하고 싶은데 왜?
네.
구로 만들어줄 거야.
네.
그러면 불러? 로그 얼마야? 구에 사 곱하기 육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구의 사. 네.
갖다 넣어. 그럼 여기 어떻게 돼? 로그. 자, 준식에 갖다 놓으면 로그 구에 사 곱하기 육의 제곱이죠.
육의 제곱. 네.
바꿔?
네.
구에 삼. 요거 얼마야? 이분의 일 제곱이죠?
아, 네.
이분의 일은 뭘 뜻해요?
루트?
루트. 그럼 이제 얘기해 줄 때가 됐네.
음.
백사십사로 할까? 이 곱하기 육으로 할까?
십이. 아,
민재 이해돼?
네.
아, 니네는 저기 둘이니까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얘기해줘.
네.
그러면 선생님이 듣고 판단해서 더 바꿔줄 수도 있고, 야, 뭐 그냥 다 할 수 있어. 어떻게든. 니네, 니네는 내 진도 빨리 안 나가. 빨리 나가면 내가 감당을 못해. 이것도 조금 빠른 건데.
아니, 근데 그 저기 로그 구의 삼이 쌤이 이분의 일 된다 했잖아요.
응. 응.
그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삼의 제곱에 삼이니까 요게 앞으로 나가면 얘 어디로 간다 그랬어 이거? 분모.
네.
그러니까 얼마? 이분의 일에 로그 삼, 삼.
음, 아, 네.
이분의 일. 그러니까 물어보란 말이야. 그냥 넘어가지 말고.
네.
야, 진짜 니네가 뭐 예를 들어서 무시하는 건 아닌데 초상위권이 뭐 이 정도 된다 그러면 그냥 이거 안 풀어 원래. 풀어? 어, 끝이야. 풀 이유가 없죠. 근데 지금은 아직은 좀 부족하니까. 자, 백팔십일 번. 아유, 따라갈 수 있어.
로그 이의 루트 삼에다가 더하기 사분의 삼의 로그 루트 이의 삼, 거기에 로그 구의 이 루트 이야.
이 루트
거기 또 뭐라고 돼 있어? 밑줄.
값.
값은 그럼 뭐 나와야 돼?
숫자, 숫자.
숫자인데 거기 보기 봐. 얼마나 깔끔하냐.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네.
자, 그러면 분명히 로그가 정리가 된다는 얘긴데, 어라? 밑이 이게 다르네 여기.
네.
네.
음, 일단 여기가 처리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걸 제곱하면 되겠죠. 이렇게 곱하기가 안 되니까 안으로 올라갈 거고, 그러면 로그 이에 루트 삼 곱하기
이, 삼.
이,
요건 이가 됐어요. 요건 삼의 제곱이니까 구예요. 그리고 이거의 사분의 삼 제곱까지 됐어요.
네.
가로 쓰고요. 곱하기 어, 요건 밑변환을 좀 해줘야 되겠네. 로그 얼마야? 지금 요 밑변환 하시면 새로운 로그 이의 구로 로그 이의 이 루트 이로 됐니?
그, 이, 루트 이. 네.
네.
자, 이제 정리할게. 삼에 요건 몇 분의 제곱이야? 루트 이 숨었으니까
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이분의 일 곱하기 삼에 이 곱하기 사분의 삼 and 로그 이에 삼의 제곱에 로그 이에 이건 이의 일 제곱 곱하기 루트 이는 이의 이분의 일. 그럼 이게 더하기로 가니까 이의 이분의 삼 제곱까지 됐어?
음. 네.
아, 정리해봐. 로그 이에 이거 어떻게 돼? 이분의 삼에다가 이분의 일 더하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이지.
사, 이.
어? 얘 나오려고 했는데 나올 필요가 없네. 됐어?
네.
네.
이거 이거 똑같으니까 뭐 할 수 있어? 약분.
칠.
와, 깔끔하죠? 이분의 삼.
음.
음.
탁. 민재 이해 갔노?
네.
자, 첫째, 값이라고 했으니까 힌트가 너무 많이 준 거야.
네.
정리가 되겠습니다. 뭐 어떻게 정리될 거냐? 밑변환 좀 통일해볼까? 밑 통일시키고.
삼에 사.
고마워.
삼 에이 맞죠?
네, 제곱.
그거의 제곱 더하기.
이 로그 삼의 사. 삼의 이. 로그 이의 삼 제곱. 아, 이의 삼. 그쵸.
자, 야, 여기에 좀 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거기서 또 뭐래? 값이야.
네.
값이 또 깔끔해.
네.
이게 뭐야 이거? 지금 얘는 또 똑같네.
네.
근데 어차피 합쳐지진 않아. 그럼 요거 한번 해볼게요. 삼. 얘 어떻게 돼? 로그 삼의 팔이죠.
음, 네.
그거의 제곱이죠.
네.
제곱은 곱하기에 해당이 되니까 이렇게 써도 돼요?
아, 네.
곱하기잖아요. 좀 많이, 많이 줄었어요. 로그 이건 얼마야? 삼의 팔이에요.
네.
곱하기니까 로그 이의 삼이고.
이의 삼.
자, 요거는 얘하고 맞바꾸면 어떻게 돼? 맞바꿀 수 있잖아.
네.
그럼 팔, 이 제곱 로그 삼, 삼 더하기 이에 어?
삼, 삼. 바꿀 수.
이건 뭔가 약분이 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아, 네.
보여?
네.
아, 그럼 남는 건 뭐야? 로그 이의 팔이야?
네.
자, 요거는 어차피 일이니까 육십사네 팔의 제곱 플러스 이거 세제곱 바꿔도 되고 팔 바로 칠십이.
네. 바꾸면 팔, 칠십이.
그 백오십팔 번하고 백오, 백팔십오 번, 참, 백팔십오 번, 백팔십육 번을 이렇게 보시면 이런 박스형 문제, blank 문제, 가로치기 형태는 항상 뭐냐면 위아래를 잘 보셔야 돼요.
음.
아래 거, 이 거 관계도 되는데 위에 건 몰라도 되고 위에 거는 우리가 지금 곱하기 형태인데 로그 증명 부분 보세요. 로그 에이엑스는 R이고 밑이 A고 지수가 R이니까 에이알제곱 X 또는 X는 이렇게 썼어요. X는 에이알제곱인데 출제자가 이렇게 물어본 거야. 여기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 뻔하지. 이거 n제곱이니까 R에 알엔제곱 이렇게 되죠.
음.
이거 첫 번째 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나에 들어가는 게 뭐냐 그랬으니까 나에 들어가는 건 지금 여기다 뭐 했어? 이 똑같은 로그 A의 X의 n제곱에다가 로그 A의 A의 알엔제곱 이렇게 쓴 거죠. 그럼 얘가 앞으로 툭 튀어나오니까 이게 뭐 나와요? 엔알이나 알엔을 써달라는 그게 박스죠.
아,
네, 정답은 그래서 가나에 들어가는 건 삼 번이 정답이에요.
자, 백팔십육 번 볼게요. 백팔십육 번은 바꿔 공식의 대표적인 형태를 증명한 과정인데요.
네.
요것도 그냥 위아래 관계식만 잘 보시면, 아직은 왜냐면 이걸 증명하는 능력이 나에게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다음 양변에 b를 취하고 그러니까 로그 어떻게 됐어? 로그 b의 x는 당연히 로그 b의 a에 로그 b의 c인데 요게 앞으로 센터는 되겠죠. 그쵸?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b의 a, 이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네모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요놈이죠. 첫 번째 네모. 그리고 다시 얘가 위로 올라갑니다. 이유는 로그 b의 a 곱하기 로그 b의 c인데 올라타요. 이렇게. 그럼 결국 로그 b의 c에 로그 b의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네모 첫 번째 네모에 들어가는 게 그냥 다 이거예요. 로그 b의 a. 그 뜻이에요. 바꿔 공식의 아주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네. 쌤, 백팔십삼 번 안 해줘요?
네. 아, 그건 나중에 할게요.
네.
지금 다 안 해요. 다 하게 되면 부담이 되는 것도 있고 나중에 선생님이 정리해요.
네.
자, 우리 그 가우스 정수에 대해서 좀 알고 있었는데, 가우스 정수의 뜻이 뭐냐면 그걸 넘지 않는 최대 정수값, 이걸 뜻해. 그걸 넘지 않는 최대 정수값. 그럼 삼 점 오의 가우스는 얼마야? 삼.
네.
사 점 오 가우스는?
사,
사. 그럼 영 점 오의 가우스는?
영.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오는?
없어요. 아니, 아니, 영이요.
넘지 않는 정수의 최대값인데 왜 없어? 마이너스 영 점 오는? 그럼 마이너스 사 점 오는?
마이너스 사,
그래, 그래서 문제가 있는 거야.
마이너스 오?
그래서 연습을 좀 해볼게. 아니, 정확히 좀 해보자고. 삼 점 오의 가우스는 얼마야? 삼이라며.
네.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가 삼 점 오고 여기가 삼이 있어. 이걸 넘치지 않는, 그러니까 최대 정수는 삼이야.
네.
연습을 좀 해보면 돼. 이거 한 번만, 오 분도 안 걸려요. 오 분도 안 걸리고 삼 분이면 충분해요. 근데 안 해봐. 내가 물어봐도 돼. 지금까지 너 저거 그림으로 해봤니? No. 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자꾸 이 가우스 문제만 나오면 그냥 어 힘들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야, 해보면 돼. 오 점 오의 가우스는 얼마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럼 여기가 오 점 오가 있고 여기 오가 있고 육이 있는데 요걸 넘치지 않았으니까 그 최대 정수는 오구나. 그럼 오 점 육의 가우스는 오죠.
네.
오 점 칠의 가우스도 오죠.
오,
오 점 영의 가우스도 오예요.
오,
그게 변하지 않아요. 요게 가우스 x예요.
음,
그러면 이렇게 되는 x의 범위는 어떻게 돼? 오부터 어디까지야? 육 직전까지예요.
네.
자, 그러면 한 단계 더 진화시켜요. 여기가 육이면요. 육부터 어디까지예요? x는 오까지, 아니 칠까지예요.
칠,
내가 실수할 뻔했네. 이게 n이면 n부터 어디까지야? x는 n 플러스 일이야.
N 플러스 일.
근데 희한하게 분명히 이렇게 했거든? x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면 x는 어디야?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야?
사?
마이너스 이.
크, 참 특이하다니까. 마이너스 사가 나와. 그 다음 정수는 마이너스야.
어,
그 이렇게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조금 아까 마이너스 이 점 오니까 요 안에 있기 때문에 가우스는 얘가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그림을 그려보시면 이걸 넘치지 않는 최대 정수는 마이너스 이야?
어,
아니야. 조심해. 마이너스 삼이야.
어, 화살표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험 문제야.
그렇게 가요?
넘치지 않는다고 그랬잖아. 커지지 않는, 작거나 같은 거에서.
아,
이게 가우스 문제야. 그럼 이게 도대체 지금하고 뭔 상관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자, 삼 점 일의 정수 부분은 얼마야?
삼.
삼이죠. 소수 부분은 영 점 일이에요.
영 점 일.
그렇게 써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럼 삼 점 일사의 정수 부분은 얼마인가요?
삼.
삼이죠? 소수는 영 점 일사예요.
네.
그러면 삼 점 일사 일오구이 점점점의 정수 부분은요?
삼.
소수 부분은요? 영 점 일사 일오구이?
일, 사, 일, 오, 구, 이. 이렇게.
과연 그럴까? 수학이 그렇게 지저분하게 안 놀아. 얘를 파이라고 둔다?
네.
그럼 파이는 삼과 삼 더하기 소수 부분 이렇게 쓸 거 아니야.
네.
자, 그럼 소수 부분 얼마야? 니네가 방정식을 배웠거든. 다시 소수 부분 얼마야? 아직도 영 점 일사로 보여? 정확하게 얘기한 게 아니잖아. 점점점이잖아.
네.
어떻게 얘기해?
일, 사, 일, 오, 구, 이?
아이씨, 아, 그렇게 안 한다니까. 아, 지울 거야. 아, 그럼 내가 해볼게. 루트 십칠은 사 더하기 소수 부분으로 써. 너 조금 아까 영 점 일사 이렇게 썼는데 얘 소수 부분 얼마야? 이제 대답 못하네. 왜? 당연히 모르니까. 하지만 대답할 수 있어. 다시 소수 부분 얼마야? 이 사람아, 방정식이라니까. 아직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거 아니에요? 파이 빼기 삼.
그래, 여기서 그럼 소수 부분 얼마야?
루트 삼 빼기 사.
아, 왜 루트 삼이 왜 나와? 이거 십칠, 십칠.
아, 왜 십칠이야? 아, 루트 십칠 빼기.
어, 루트 십칠 마이너스 사. 잘 들어.
아,
더 깔끔하고 멋진 대답이야 이게.
음,
아니, 루트 이의 소수 부분이 얼마야 이렇게 물었더니 영 점 일사. 아니야, 루트 이 빼기 일이야. 네가 좀 전에 정수 부분을 얘기한 걸 네가 빼주면 돼 라고 하면 된다고. 자, 그러면 봐봐.
로그 이의 칠의 정수 부분은 얼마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네.
정수 부분은 지금 밑이니까 이의 거듭제곱을 했을 때 이의 이 제곱과 이의 세제곱 사이에 칠이 있으니 양쪽에 로그 이를 취해주게 되면 그럼 얘가 이고 얘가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얘가 이 점 구십이니까 이 점 엑스엑스라고 할 수 있지.
네.
네.
그럼 정수 부분은 이, 소수 부분은
이, 오,
로그 이의 칠 빼기 이죠.
아,
네.
그쵸?
네.
자, 근데 표현법이 약간 달라집니다. 왜냐면 너무 쉽게 풀 수 있는데 너무 어려워해요. 이렇게 하면 어려워해요. 로그 이의 칠 마이너스 이가 소수 부분이야 이렇게 했더니 이걸 잘 이해 못해. 이거를 쓸 줄을 몰라. 자, 그런데 우리는 로그 이의 칠인데 이걸 로그 이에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계산을 하려 했더니 곱하기가 안 되니까 안으로 들어갈 거야. 로그 이의 이 제곱. 그래서 로그 이의 사분의 칠 이렇게 써줄 수 있지.
음.
아직 느낌이 없어. 그러면 로그 삼십이야. 삼에 얘 소수 부분 쓰래. 그러면 정수 부분이 얼마야? 삼의 세제곱이니까 삼이죠.
삼.
그럼 이렇게 줘야 되겠네?
네.
그럼 로그 삼의 삼십 빼기 삼의 로그 이왕이면 밑이 삼으로 올라가. 그래서 정리했더니 뺄셈은 나누기니까 아, 요건 이십칠분의 삼십이야. 아직 느끼는 거 없어? 자, 소수 부분 물어볼 거야. 로그 이의 소수 부분 얼마야? 그러면 바로 여기서 답 쓸 줄 알아야 돼. 어떻게 될 것 같아? 오십 미만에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 제곱, 이의 오 제곱 삼십이야. 이의 육 제곱이 육십사지. 삼십이와 육십사 사이에 있는 거지.
네.
네.
그럼 바로 이게 그냥 답이야. 한 번에 쓸 줄 알아야 돼. 다시 해볼게. 칠 미만의 거듭제곱 중 이의 거듭 제일 큰 게 누구야? 이의 이 제곱이죠?
네.
그걸 나누면 돼요. 그냥 바로 답만 쓰면 돼.
네.
그러면 여기도 볼게. 삼십 미만의 삼의 거듭제곱 중 제일 큰 수가 누구야? 이십칠이지.
네.
네.
그냥 이십칠 나눠주면 그게 답이야. 보고 그냥 바로 쓰는 거야.
어.
알았어?
네.
이걸 이렇게 해야지 이걸 계산하려면 안 돼. 그럼 한 번 더 해볼게. 로그 이의 팔십이야.
네.
이거의 소수 부분이 얼마야 그러면? 팔십 미만의 거듭제곱 중 이의 거듭 제일 큰 게 누구야? 육십사죠.
사요.
네.
네.
육십사. 정수 부분은 육이고 소수 부분은 육십사분의 팔십이고 로그 이에.
네.
자, 그러면 로그 삼의 구십이야.
음.
얘 소수 부분 얼마야 그러면? 구십 미만의 거듭제곱 중 삼의 거 제일 큰 게 누구였어?
팔십일.
팔십일이지. 이게 바로 정답 이렇게 되는 거야.
오,
알았어?
네.
빨리 구하는 거야. 어? 파이의 소수 부분은 얼마야? 파이 마이너스 삼. 그러면 로그 삼의 구십의 정수 부분은 얼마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삼이, 사지? 삼의 네 제곱이니까 소수 부분은 로그 삼의 팔십일 분의 구십이다. 이거 할 수 있겠지?
네. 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게 빨리 풀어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저걸 시간 들여서 하는 것보다. 그러면 또 계산할 때도 훨씬 또 빨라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정수분 소수 부분이 고등학교 거니까 약간 변화를 이뤘구나. 그렇게 인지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네.
자, 그러면 백팔십팔 번 볼게요. 로그 삼의 이십의 정수분. 이제 바로 쓸 수 있어요.
네.
백팔십팔 번 한번 해볼게요. 로그 이, 삼의 이십이야. 정수 부분 얼마야?
이요.
이네요. 그럼 소수 부분은 얼마야? 이게 바로 쓰여야 돼. 일단 뭐라고 써? 로그 삼에 이십은 쓰고 여기를 얼마?
그, 삼에 이십칠.
구.
구.
이십칠은 아니지. 넘어갔지.
아, 아, 네네.
넘어가면 안 돼. 그 분수 개념이 생기면 안 돼.
네.
그러면 끝난 거야 이제. 이거를 뭐라고 한대? A라고 했고 이거를 B라고 했어요. 그때 구에 이의 A제곱 플러스 삼의 B제곱은 구, 이. A가 누구라고? 이제곱. 삼에 여기 로그 삼의 구분의 이십 이렇게 되죠. 했어요 다.
네.
자, 이제 정리해볼게요. 요거 얼마야? 분배법칙해 사, 구, 삼십육이지.
네. 네.
얘는 맞바꾸니까 얼마야? 구 곱하기 구분의 이십. 끝났지 뭐. 삼십육 더하기 이십이니까 최종답은 백오십육.
오십육.
이거 간단하죠. 소수 부분을 이해했냐 모르냐 이거다.
네.
자, 백팔십구 번. 그리고 로그 이에 칠이 제일 많이 나오거든 이거. 얘네 이거 계산된다. 배웠는데 한번 해볼게. 상형 로그 로그 이에 여기 얼마야? 로그 칠이지. 상형 로그 이는 영 점 삼공일공이고 얘가 영 점 팔사오일이니까 이 정도면 계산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얼마 나와?
네. 일.
이 점. 자, 삼분의 팔이니까 팔, 팔 나눠 이십사니까 이 점 육 어쩌고 저쩌고 나오죠.
이십.
네.
되잖아요. 이 점 육이에요. 시험 문제 좀 나올 만도 하지. 예?
빨리 나오셔. 저기 선생님 주차 그 저쪽에다 한 거 지금 건물주 왔어.
예.
빨리 말해. 빨리 말하세요. 저기다 해도 되냐고.